따라서 합시다. 장자의 복.
장자의 복.
드디어 모세가 바로에게 마지막 승부수를 던집니다. 그동안 여러 번에 걸쳐서 바로를 설득했지만 해주는 척 하면서 안 해주고 보내준 척 하면서 안 해주고 이렇게 갈팡질팡하면서 말 바꾸기를 하는 바로, 주님이 쐐기를 박습니다. 그것이 열 번째 재앙으로 바로 장자 및 첫 수컷인 초태생을 멸하겠다는 계획이었어요. 그런데 이집트 안에서 고센 지역에 머무르고 있는 유대인들은 주님이 보호를 하셔야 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명을 내리시기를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바르고 죽음의 천사가 지나가는 동안에 집 밖으로 나오지 마라. 그리고 안에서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너희는 그 양을 먹는 것이다. 먹을 때는 어떻게 먹어야 되니? 서서 먹어라. 뭐하고 먹어라? 서서 먹어라. 여러분 식당에 가셔서 서서 잡수시지 않죠? 그런데 간이 버스장 휴게소에서 잠깐 내릴 때 국수 먹을 때는 어떻게 잡숴요? 서서 먹어요. 그건 뭐 하겠다는 거예요? 빨리 먹고 빨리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앉아서 먹어도 상관없는데 일부러 서서 먹는 제스처를 취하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허리는 띠를 딱 질거매고 지팡이 딱 준비하고 열심히 그걸 먹는 겁니다. 유월절에 잔치가 이렇게 시작된 거예요. 유대인들이 유월절을 생각할 때마다 자손들에게 가르치기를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장자를, 초태생을 살리시기 위해서 이와 같은 절기를 행하셨고, 이 절기에 들어오지 못한 자들은 다 초태생과 장자는 목숨을 잃었다. 그럼으로써 장자는, 초태생은 하나님의 것이다. 이것을 확정을 지어줍니다. 그리고 누룩이 없는 빵과 쓴 나물을 먹는 무교병, 그리고 유월절을 겸해서 진행하도록 하고, 이것이 이스라엘의 삼 대 명절 가운데 첫 번째 명절이에요. 유월절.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명절은 오순절이죠. 맥추절이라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첫 수확을 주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 그날이 어떤 날이 되었어요? 성령께서 강림하시는 날이에요. 그날이 무슨 요일이라고요? 주일이라고요. 그때가 몇 시라고요? 오전 아홉 시라고요. 세 번째 명절은 언제입니까? 수장절이라 하기도 하고 또한 초막을 지었다 광야 생활을 하는 고난을 기념하기 위해서 잊지 않기 위해서 초막절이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초막절은 장막절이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재림과 연결을 시켜놓고, 수장절이라는 것은요, 마지막 추수, 걷어들이는 그러한 추수감사 축제인데 마치 재림하시는 주님께서 모든 알곡을 다 끌어들여서 창고에 넣는 것과 같은 의미부여를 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남자는 하나님 앞에서 이런 절기를 지켜야 된다. 멀리 있는 디아스포라, 가까이 있는 사람 할 것 없이 성전에 와서 드려라. 그래서 맥추 추수감사나 또는 수장 추수감사나 할 것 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아가는 그러한 절기를 했고, 유월절 같은 경우는 이거와 비교할 수 없는 중요한 감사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생명을 살리신 하나님이에요. 가정의 장자를 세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장자는 너는 내 것이다 라고 선포하심으로 주님 앞에 생명이 보존됐을 뿐만 아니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주님의 것이니 누가 지키겠습니까? 주님이 지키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이 유월절 예식을 하는데 인방과 문설주에 피를 뿌릴 때 말입니다. 그것이 묘하게 십자가 형태가 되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뿌릴 때 히브리서 저자는 오늘 분명하게 무엇으로 뿌린다? 믿음으로 뿌린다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모든 걸 믿음으로 해야 한다.
모든 걸 믿음으로 해야 한다.
먹는 것조차도 믿음으로 하라는 거예요. 유월절 음식을 먹는 것도 믿음. 자, 우리가 성찬식을 하지요. 성찬식 할 때 단순히 주님이 기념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기념하면 그만이야. 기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은혜가 다 떨어져 버립니다. 붙을 은혜도 도망가 버려요. 내가 그것을 먹을 때 주님이 나에게 행하신 그것을 기념하는 건 맞지만 주님이 나를 이미 구원하신 그 은혜를 내가 성찬을 통해서 재확인하는 작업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처음 성찬에 임할 때의 마음으로 임해야 돼요. 이천 년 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행하셨다. 또는 내가 처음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구원을 받은 그때의 그 감격으로 동일하게 성찬에 들어가야지, 이것을 뭐 매번 하는 거니까 그냥 연례적 행사니까. 어떤 분은 또 이거 좋은 거니까 영적으로 나도 좀 먹고, 아이고 우리 손주 이뻐 너도 좀 먹고, 아이고 아이고 절반 끊어서 너도 좀 먹고, 하나 더 갖다 너도 좀 먹고, 한 잔 갖고 왔니까 두 잔 받아서 먹고 너도 한 잔 먹고, 이러면 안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다 없다? 안 된다는 거예요. 주의 몸을 분별치 않고 먹고 마실 수 없다는 겁니다. 엄중한 예식이에요. 로마 캐톨릭에서는 칠성례라 해서 일곱 가지 성례를 행하면서 심지어 그 칠성례 안에는 결혼식이 들어있어서 그 사람들은 주일날 결혼식을 합니다. 우리는 주일날 안 하죠. 우리는 오직 두 가지 성례만을 선언합니다. 하나는 세례, 하나는 성찬이에요. 그 외에 성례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혼보다 더 중요한 위치에 있어요. 결혼식이 얼마나 한 개인에 있어서 가정에 있어서 중요한 신성한 예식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따라올 수 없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주님이 창세기 이 장에 아담과 하와를 결혼을 시켰고 예수님께서 첫 공생애 사역에 가나 혼인잔치를 통해서 결혼식을 축복하셨다 할지라도 그것은 성례가 될 수가 없어요. 성례는 그렇게 특별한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떡과 잔을 받는 자가 어떻게 받아야겠어요? 오늘 제목처럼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받았냐에 따라서 똑같은 떡이고 똑같은 포도주인데 나에게 들어오는 순간 믿음으로 받냐 받지 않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전혀 달라지는 거예요. 성찬이 성찬되게 하는 것은 결국 각 개인의 무엇과 관련돼 있어요? 믿음으로 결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바울은 그걸 강조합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계시를 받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여러 가지 영적 비밀을 그가 깨달은 자였지만 그는 선포합니다. 누가 보이는 것으로 행하리요? 보이지 않는 것으로 행하는 자는 믿음으로 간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합니다. 네가 와서 내 손과 옆구리에 네 손가락을 찔러봐. 믿음 없는 자가 되고 믿음 있는 자가 되어라. 그러나 보지 않고 믿는 자, 경험하지 않고 믿는 자, 확인하지 않고 믿는 자, 논리적으로 네가 이해되지 않는 상태에서 믿는 자, 과학적으로 증거되지 않는 상황에서 믿는 자에게 더 복이 있다 그러셨어요. 그렇게 해서라도 믿음은 좋지만 그러나 더 나은 복을 구한다면 그것은 네가 보지 않고 믿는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을 받는 것도 복이지만 사랑을 주는 자가 더 복이 있다. 항상 비교를 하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겠습니까? 이왕이면 더 좋다는 쪽을 선택해야죠. 할렐루야.
아멘.
유월절은 바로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징후였지만 그 이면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연관되어 있어서 예수님께서 떡과 잔을 받으라, 마셔라, 먹으라 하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나의 몸이요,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언약의 피다 라고 하면서 주님이 나누시는 예식을 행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금요일에 주님은 처절하게 당신을 다 인류를 향한 희생으로 목숨을 던지게 됩니다. 예수님의 피 흘림은 벌써 목요일 저녁 성찬식에서 진행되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미 시작됐던 거예요. 그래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주님 앞에서 당신을 쥐어짰던 것입니다. 왜냐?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그 이름 자체가 포도주를 틀에다 집어넣고 확 쥐어짜는 것과 같다 이 말이에요. 진액을 뽑아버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당신을 드리는 예수님의 목요일 밤의 기도와 너무나 딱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유월절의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예식을 매년 지킬 것을 요구하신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뭐하지 말라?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그 예식을 계속 반복함으로써, 모형을 반복함으로써, 그림자를 반복함으로써 원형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본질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에요. 할렐루야. 유월절을 믿음으로 했다면 그러면 성찬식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역시 믿음이죠. 유월절이 믿음이었다면 갈보리산의 십자가는 어떻게 받아들여야겠어요? 역시 믿음이죠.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자랑치 못하게 하기 위한.
아멘.
에베소 이 장에 있는 구 절의 말씀을 주님이 강조하신 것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계속 믿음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전체가 믿음장으로서 계속해서 믿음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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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합니다. 결국 우리에게 있어서 어디까지 끌고 가느냐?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와 갈라디아서라는 두 교리를 가르치는 서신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의인이 되었는데 어떻게 된 줄 아느냐? 여호와의 말씀을 그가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의로 여기셨다라는 창세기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을 합니다. 아, 의롭게 된 것이 무엇으로 했다고요? 믿음으로 했다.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사람이 되고 하나님 앞에서 좋은 사람, good man, 주님 보시기에 착한 사람, 이런 흠결 없는 사람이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출발점은 어디에서 갑니까? 믿음에서 가는 거예요. 행실의 결단은 그 다음이에요. 내가 목사님, 술 끊고, 담배 끊고, 도박 끊고, 죄악을 다 끊고, 그런 다음에 교회 가고, 그런 다음에 세례 받고, 그런 다음에 직분 받고. 여보세요. 그러다 날 셉니다. 제대로 하지 못할 것 그냥 하란 대로 했으면 좋겠는데 말이 많아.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그래야만이 이렇게 고백해요. 바울처럼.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사도로 세웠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말이지 연단받고 훈련받고 말이야 씻고 닦고 다 해가지고 말이야 어느 정도 자격이 되니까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이렇게 직분을 주고 은사를 주시더만.
뭐, 뭔지 않게 하는 거예요? 자기 자랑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지. 모든 성도보다 지극히 작은 나에게, 사도 중에 가장 작은 나에게, 죄인 가운데 괴수인 나에게, 나 같은 것에게 주님이 직분을 주시더라.
아멘.
여기에 그의 겸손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훈련 다, 자, 언제 담배 끊을 거예요? 언제 술 끊을 거예요? 언제 도박 끊을 거예요? 언제 나쁜 짓 끊을 거예요? 언제 언행심사 깨끗해질 거예요? 언제 성경 공부할 건데? 네? 세례 받을 때는 얼마나 깨끗해질 건데? 어느 정도 기준으로? 집사 받을 때, 장로 받을 때, 권사 받을 때는 언제까지? 어느 정도 레벨까지 올라가야 되냐고. 사실 금식을 몇 번 해야 되는데, 도대체 성경을 몇 번을 읽어야 되는데, 도대체 예배를 어디까지 드려야 되는데, 어디까지 갔을 때 이 정도면 됐다 그거예요. 아, 고명길 집사님 수준이면 됩니까? 저 정도면 나도 뭐 한번 해볼 수 있겠다, 뭐 이 정도. 어? 그게 아니지. 나의 낮아짐은 그의 높아짐이에요.
아멘.
나의 연약함은 그의 강함이에요.
아멘.
나는 부족하오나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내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유월절에 관한 이야기 우리가 들을 때마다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속에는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들어있더라. 그리고 주님이 내 자식은 내가 책임진다, 뭐 이런 게 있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에 뭐가 되었어요? 첫 열매가 됐다. 이게 뭡니까? 예수님께서 초태생이 됐다 이 말이야. 자, 첫 열매가 되었다, 장자가 되었다, 전부 같은 레벨로 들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첫 열매다, 또 장자다, 첫 번째 걸로 들어갔을 때 말입니다. 주님이 내가 책임지겠다는 건데, 그런데 주님이 첫 열매가 되었고 우리는 주님 안에 동참이 되었어요. 그러면 나는 첫 열매의 복, 장자의 축복을 내가 받아요, 안 받아요? 내가 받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내가 장자의 축복권이 있고 초태생의 축복이 있다며 주님이 나를 뭐 해야 됩니까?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끌고 가는 거예요. 내가 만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 주님이 끌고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린 자력구원이 아니에요. 우리는 타력구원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자존구원이 아닙니다. 주님의 의존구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앞에 우리가 묶여서 가는 걸, 이걸 끌려간다 그래요. 성령의 이끄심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주님의 사랑이 바로 유월절 안에 있지요. 주님의 사랑이 성찬식 안에 있지요. 주님의 사랑이 갈보리산 십자가에 있어요. 그리고 그 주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이겼다.
내가 세상을 이겼다. 그러므로 뭐하라? 담대하라. 할렐루야. 이기신 주님 때문에 나도 어떻게 됩니까? 결국 이기게 되는 거예요. 나와 주님이 따로따로 가는 게 아니고 내가 주님 안에 들어가 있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니 연합이 된 거예요. 이것을 세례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세례는 죄악 가운데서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의미도 있고요. 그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의미도 있지만 또 죄 씻음의 의미도 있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요, 연합이에요. 연합. 함께 들어가고 함께 나오고, 십자가에 함께, 부활에 함께, 승천에 함께. 이걸 구약에서는 따라서 붙어있는 자. 그래서 주의 재림 가운데 뭐하고 있는 자? 붙어있는 자들과 함께 오시니. 다 여기 있는 분들이 그분들이구만. 맞습니까? 뭐 소속이 다 그쪽 맞지요? 어? 미스터 사 쪽으로 가는 분 아무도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할렐루야. 장자를 멸하는 자로 저희를 건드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너는 내 것이다. 그럼 나만 내 것이고 내 자식은 주님 거 아닙니까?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실 저는 초짜 아빠이고 저는 잘 모르는 아버지니까요. 주님, 주님의 자식을 주님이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뭐 책임을 회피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데 주님, 제가요 진짜 자신이 없어요. 도대체 유아교육을 전공해야 됩니까? 아동학과를 나와야 됩니까? 아니면 청소년 심리학을 제대로 해야 됩니까? 자녀교육, 응? 부모 역할 훈련을 받아야 됩니까? 주님, 아무래도 저는 좋은 부모가 못 되고 저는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아이들을 다 쫓아다닐 수가 없고 그 마음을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은 아시오니 나보다 내 자녀를 사랑하시는 주님이시여 이 아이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난 사실 그걸로 버텨요. 좋은 아빠는 아니니까. 나는 내가, 내가 좋아하는 길을 왔잖아요, 여기까지. 근데 애들이 원해서 여기까지 온 건 아니잖아요. 음. 내가 원해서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내 자녀와 내 자손들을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유월절 안에, 그것이 바로 성찬식 안에, 그것이 부활의 첫 열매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으로는 다 장자예요. 육적으로는 차자도 있고 삼자도 있지만 영적으로는 다 장자의 축복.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지만 다 장자의 축복. 전부 부활의 첫 열매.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바로 이 유월절의 축복, 이 부활의 첫 열매의 복을 다 누리고 있다.
아멘.
무엇으로 이걸 확증 지을 거냐? 무엇으로? 목사님, 그 증거가 뭡니까? 무엇으로 확증 지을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의 근거가 뭡니까, 목사님? 믿음. 마인드 컨트롤입니까? 자기 암시를 겁니까? 자기 최면을 겁니까? 무엇으로요? 내가 만드는 믿음이에요? 아니에요. 믿음의 근거는 어디서 옵니까? 성경에서 오는 거예요. 언약의 책에서 오는 거예요. 말씀에서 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신약, 구약, 계약서입니다. 여기에 성령의 도장을 꽝 찍었다. 인침을 받았다 합니다. 할렐루야. 병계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 믿음은 무엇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말씀을 붙잡고 가니까 여호와께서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 Good man! 너 괜찮다. 오케이. 믿음의 조상. 그 반열에 서 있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는 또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이것이 사도 바울의 가르침이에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즐거워야 합니다.
아멘.
유월절이라는 예배가 우리에게 행복이 되시고, 부활절이라는 예배가 우리에게 행복이 되시고, 오전 예배, 오후 예배 할 것 없이 예배 드릴 때마다 나에게 주님의 행복이 전이가 돼야 돼요.
아멘. 아멘.
이 행복 바이러스가 나의 삶 가운데 채워서 나는 기도할 때가 제일 좋고, 찬양할 때 좋고, 예배 드릴 때가 제일 좋고, 말씀 대야 돼. 이런 행복이 내 안에 채워졌을 때요, 어둠은 다 물러갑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림으로 그가 상상할 수 없는 복을 누린 것처럼 예배의 승자가 되시고, 할렐루야. 그 안에서 유월절 그 이상의 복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